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자연인 땅에 다녀왔습니다. 현장 영상 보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땅이 이런 식으로 움푹 들어갔습니다. 토지 경계선은 이렇게 생겼고요. 주차는 뭐 여기다 가능합니다. 차를 이렇게까지 끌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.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, 딱 보셔도 실제적으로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이 아래쪽으로는 좀 경사가 있고요. 왼쪽으로는 임야인데 남의 땅입니다. 대신에 아래쪽으로 이 현황도로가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. 국공유지 지목 국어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. 일부 벽면도 내 땅이 아닌 국공유지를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땅의 면적은 320평입니다. 작지는 않습니다. 지목은 전에 생산관리 지역이고요. 현재 최저가 금액 기준으로 470만원. 뭐 이 정도면은 비싼 편은 아니죠. 물건지 인근 드론 날아갑니다. 뭔가 땅 쪽을 한번 보세요. 뭐 민가 이런 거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자연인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뒤돌아서 보면은 이렇게 산세가 그렇게 급하지는 않습니다. 아래쪽으로 현황도로가 보이고 오늘 보실 땅 살짝 정면에서 보는 모습이에요. 경사가 조금 있고요. 아래쪽에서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왼쪽에, 그러니까 지금 화면상으로 북쪽인데요. 남해 임야에 접해 있습니다. 거기를 보면은 약간 절개지 같기도 하고 산사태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. 우리 땅 전체적인 모습이에요. 햇볕은 뭐 제가 갔던 시간에는 잘 드는 편이었습니다. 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완전 막 추운 날씨는 아닌데 제가 산에 있거든요. 찬바람이 막 내려오고 있어요. 거의 뭐 에어컨 바람보다도 더 센 것 같고, 이야, 저쪽에 보니까는 엄청나게 이쁜 바위들이 있습니다. 일단 햇볕 자체는 잘 들고 있어요. 그죠? 저쪽에서부터 올라오면 되는 거고요. 여기 공구리 포장된 도로 있잖아요. 폭은 좀 좁습니다. 좁은 데는 한 2, 3, 2m 정도 되고 조금 넓어지면은 한 3m 정도 되는 것 같고, 여기 보시면은 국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
공고문을 보면은 맹지라고 나오거든요. 포장을 해놔서 차가 주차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경계선은 대충 요 가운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 왼쪽으로. 이해되시죠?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쪽으로 약간 차가 다녔던 자국이 있습니다. 그죠? 네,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. 다 올라왔는데요. 아, 이거 뭐지? 산사태가 좀 있었나? 밑에를 보면은 그건 아닌 것 같고, 여기다가 물길을 좀 만들었거든요. 땅을 좀 절토를 한 것 같은데 흙이잖아. 이건 돌인 것 같고, 아래는 당연히 돌이고 돌이고. 햇볕은 저쪽에 있어요. 약간 지금 경사 방향이 거꾸로 됐죠? 야, 여기는 아주 평평하다. 그죠? 대충 경계 알려드릴게요. 저기 전봇대 보이시죠? 그 왼쪽에 이 땅으로 들어오는 길 있었잖아요. 거기 가운데 요렇게, 예. 지금 보시는 화면 우측이 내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요대로 따라라라라라라라 뒤로 돌면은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이죠? 뭐 대충 한 여기서 요렇게. 야, 이거 뭐지? 시멘트인가? 아닌데. 야, 끝에 쪽에, 아, 이게 다 돌밭이구나. 다 암석이에요. 이쪽 안쪽에 평평한 공간이 있는데 요거는 내 땅 아닙니다. 뭐지? 여기는 물자리, 그지? 물자리인 것 같아요. 물이 이쪽에서 흘러 내려와야 됩니다. 그죠? 삼각주를 형성을 하고, 그래서 물길을 뚫었구나. 절로. 절개를 한 것 같습니다. 바위가, 아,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? 원래 이렇게 산이 있었다고 봐야 되나? 근데 요만큼 깎아낸 거야. 그죠? 야, 이 나무를 보니까는 무슨 버섯이 있어요. 뭔지 모르겠어. 빨간색 버섯이 있습니다. 잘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. 뭔가 강력하게 먹으면은 안 된다 표현을 하는 것 같아. 뒷면 빨간색입니다.
1인용짜리 텐트이기 때문에 뭐 1분이면 칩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 잠이 솔솔 옵니다. 입에서 단내도 나요. 요 정도 좀 몸 움직였다고. 이거 뭐 광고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, 맛 좋다. 그럼 물은 어떻게 쓰느냐? 저 아래 파란 색깔 물탱크 잠깐 보여줘. 여기 노란색 파이프 안에 수도꼭지가 있습니다. 뭐 물 받아서 쓰는 것 같고, 여기는 펌프가 있어야 되는데 현재는 없습니다. 위치는 여기 있어요. 주소는 영동군 가동리 163번지. 대전역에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쭉 오시면은 대충 뭐 62km, 차로 1시간 5분 거리, 김천 왼쪽에 있고요. 시내까지 가지 않더라도 가까운 곳에 군청 소재지가 있습니다. 마트 있고요. 뭐 경찰서, 면사무소, 소방서, 지방법원까지 있습니다. 가까운 곳에 유명한 관광지는 뭐 따로 없는 것 같고요. 골프장은 두 개가 있어요. 영동군청이랑 대충 6km 차로 15분 거리. 위성지도를 보시면은 가까운 곳에 뭐 주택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휑한 지역이고요. 군청에서 오시다 보면은 옛날 마을이 이쪽에 있고 우리는 조금 더 산속으로 들어와야 됩니다. 가까운 곳에 대규모 축사는 없는 것 같은데 지도를 보게 되면은 아, 이거 뭐지? 뭐 선 같은 게 보입니다. 고압선이 있는데요. 가장 가까운 곳이 직선거리 400m 정도 됩니다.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? 그죠? 200m 넘어가잖아요. 지도를 확대해서 간단하게 지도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 뒷산은 남쪽에 있습니다. 이게 높이가 250m 정도 밖에 안 하는 살짝 낮은 산이고요. 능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우리는 북하향 땅입니다. 아, 이거 뭐지? 햇볕 잘 안 들겠는데? 우리 물건이 있는 쪽에 도로 주변을 보시면은 민가는 하나도 없습니다. 농막도 하나도 없습니다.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아래쪽으로 햇볕이 좀 드는 쪽에는 뭐 조금 건축물들이 보이고요. 잠깐 설명을 드렸었지만은 그 우리 땅에 인접한 절개지, 절벽 있잖아요. 그거는 남의 땅이고요. 간단하게 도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거의 대부분이 국공유지인 지목, 구거 일부를 공구리 포장된 현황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적도를 보시자면은 이 노란 색깔이 현황도로를 표시한 거고요. 감정평가서상에 지적도상 맹지라고 써 있습니다. 지적도상 맹지는 맞아요. 다만 현황상 맹지는 아닌 것 같다. 요게 금액이 최초 2,800만원, 평당 85,000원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현재 최저가 금액 기준으로는 요렇고요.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땅의 적정 가치를 뽑아 볼게요. 우리 바로 인근 땅이 평당 4만원에 실거래가 되었고요. 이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평당 18만원. 요거는 좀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것 같고, 대충 여기 언저리 금액이 맞는 걸로 보입니다. 그럴 경우 현재 금액은 뭐 아무리 땅이 이상하게 생겼다고 하더라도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은 뜬금없이 85,000원이 나왔냐? 우리 땅 남쪽의 실거래 현황을 보게 되면은 평당 7만원, 평당 6만원, 7만원, 7만원, 7만원. 그래서 뭐 아주 뜬금없는 가격은 아닙니다. 사건번호 2023 타경 11288, 땅 면적, 농취증 당연히 필요하고요. 지적도상 맹지 표시되어 있는데 맞습니다. 원래 2,700만원부터 시작을 했다가 유찰이 엄청나게 됐고요. 현재는 470만원 정도. 입찰일은 1월 14일입니다. 쭉쭉 읽어보세요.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. 자풀무성한 휴경지, 황무지이다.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